폭스바겐의 보급형 전기차 아이디투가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놀라운 가격대까지 공개됐는데요. 폭스바겐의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과 단단한 조형미, 가격과 출시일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판매된 전 세계의 자동차 중 약 팔백만 대는 순수 전기차가 차지했습니다. 이제 전체 자동차 판매량의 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현대차 그룹, 지엠, 테슬라, 비엠더블유 등 강력한 경쟁자들이 힘을 뽐내고 있죠. 하지만 폭스바겐의 아이디 시리즈도 절대 뒤지지 않는데요. Intelligent Design의 약자인 아이디 시리즈는 소형차부터 미니밴, 크로스오버, 세단까지 폭넓은 라인업을 선보입니다. 이렇게 라인업이 완성돼가는 시점에 아이디 시리즈의 막내 아이디투 올이 드디어 공개됐는데요. To All은 모두를 위한이라는 To All과 같은 발음을 노린 것이며 For the People이라는 만인을 위한다는 컨셉트를 가졌습니다. 한 줄 요약하면 보급형 전기차라는 뜻이죠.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컨셉트카이지만 양산차를 살짝 꾸민 수준이라 양산형과 거의 일치하며 엠이브이 엔트리 플랫폼을 쓰는 전륜구동 차량입니다. Torsion beam rear 서스펜션을 확인할 수 있죠. 전장은 사천오십 밀리미터로 현대 베뉴와 거의 같은 아담한 크기입니다만 전기차의 설계적 유리함을 통해 이천육백 밀리미터의 휠베이스를 마련했고 덕분에 골프 수준의 실내 공간을 가졌죠. 전면부는 상당히 낮게 떨어져 날렵한데 폭스바겐의 새로운 얼굴입니다. 아이큐 라이트 매트릭스 램프가 탑재되며 좌우 램프가 두터운 디알엘로 연결됐습니다. 물론 지금도 좌우가 연결된 모델이 있지만 기존 스타일보다 훨씬 입체적이며 눈썹을 닮은 일자 디알엘이 그어져 재미있는 인상을 보여주네요. 짙은 회색의 가니쉬가 마치 다크서클처럼 눈 밑에 붙어 좀 더 강인한 인상도 만들어줍니다. 범퍼 하단엔 기계적인 에어 인테이크가 보이고 양 끝에 세로형 에어 커튼이 뚫렸죠. 측면은 단단하고 야무진 느낌입니다. 전륜구동 비율과 흡사하지만 앞뒤 overhang이 짧아 밸런스가 좋네요. 펜더를 튀어나오게 만들고 휠아치 주위에 라인을 둘러 역동감을 강조했습니다. 캐릭터 라인은 C필러에서부터 내려와 뻗어나가며 명암 대비를 만들어주네요. 신형 트랙스도 이런 라인이 있었죠. 도어 핸들은 매립식이 아닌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들어져 제조 비용이 줄어들었고 뒷문의 경우 유리창 옆에 숨어 있습니다. 활시위처럼 휘어진 C필러는 골프에서부터 이어온 폭스바겐의 전매 특허이죠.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스무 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
파이브 스포크의 알로이 휠은 차체 대비 거대해 렌더링 이미지를 보는 것만 같네요. 후면부에선 컨셉트카임에도 와이퍼가 떡하니 붙어 양산차와 다름없다라고 온몸으로 말하는 듯하며 가로로 이어진 테일 램프가 좌우 폭을 강조합니다. 두 개의 사각 광원이 형제차들과는 다른 맛을 주는데 약간 쉐보레 카마로의 것도 생각납니다. 탄탄한 차체 조형과 잘 어울리죠? 두 번째, 실내입니다. 매우 직관적이고 깔끔한 새로운 폭스바겐의 디자인이며 십 점 구 인치 클러스터와 십이 점 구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큼지막합니다. 클래식 폭스바겐에서 영감받은 여러가지 유아이를 적용시켜 감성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D컷의 스티어링 휠은 처음 공개된 스타일이며 입체적이고 스포티하네요. 센터 콘솔이 위로 올라와 후륜 구동차의 느낌도 내주며 엘시디가 달린 기어 노브가 재미있습니다. 직물을 사용한 시트는 세련된 맛이죠. 이 열의 경우 전기차답게 바닥이 평평하며 골프급의 비교적 여유로운 무릎 공간입니다. 이 시트를 올리면 노트북이나 충전선 등을 넣을 자투리 공간이 등장하네요. 트렁크는 기본 사백구십 리터, 최대 천삼백삼십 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비교적 적을 것으로 알려졌지만 더블유엘티피 기준 사백오십 킬로미터 주행을 예고했습니다. 국내 인증 기준으론 삼백 킬로미터대 중후반을 예상하죠. 전륜 모터로 이백이십육 마력을 뽑아내 일상 주행에서 충분합니다. 제로백 칠 초 미만, 최고속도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를 기록했죠. 급속 충전 시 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이십 분 만에 충전합니다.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양산이 확정됐으며 차량가는 이만 칠천 달러, 한화 약 삼천오백만 원 미만을 목표로 합니다. 정보가 거의 없는 테슬라 모델 투, 개발 소식만 알린 아이오닉 쓰리와는 달리 실물을 공개한 폭스바겐이 아주 마음에 드네요. 아이디 라이프까지도 비슷한 시기에 양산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아이디 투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